형, 로또 1등이 된다고 하면 형 어떤 차를 살 것 같아요?
응? 로또 1등 되면 일단 좀 울고 벤틀리.
벤틀리요?
벤틀리 사야 돼.
아, 형 무슨 뭐.
벤틀리 사야 된다고.
형, 저 같으면 기아 K5 LPG 이 차량을 살 것 같아요.
아, 또 시작이다. 좀 더 알았어.
다 이유가 있어요. 주변에 티를 내면 안 되잖아. 내가 로또 1등 됐다고 전혀 그 아무도 모르게 한 5년 정도는 조용하게 평소 생활 같이 똑같이 생활해야 돼요.
아니, 어떻게 보면은 꽁돈이잖아. 한 방에 올인은 아니어도 내 삶의 질을 좀 바꿔볼 만하지 않나?
아니 형, 그렇다고 벤틀리요? 벤틀리 차 가격이 3억에서 한 5억 정도 돼요.
응. 중고로 살라고. 16년식이 한 1억 5천 정도 하더라고. 그리고 또 신차는 딱 주문하면은 기다려야 되잖아. 돈 써야 되는데 지금 돈 10억 넘게 들어왔는데 지금.
그래도 형, 어느 정도 이 선을 약간 좀 이렇게 지키는 거네.
그렇지? 아파트 한 4억짜리 정도 하나 사고, 그리고 벤틀리 하나 뽑고, 그래도 한 5억 정도 남아.
그치.
한 절반 남는 거야.
절반 정도가 남아.
그거 좀 써야지.
오.
여태까지 고생 많이 했잖아. 애는 밥도 제때 못 먹고, 고깃집 가면은 그 1인분 시켜가지고 이모 공깃밥 5개만 주세요.
<laughs> 형, 근데 옛말에 이렇게 사람이 변하면 죽을 때가 됐다라는 말도 있잖아요.
<laughs>
이 씀씀이가 한번 커지기 시작하면 이게 다시 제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저는 기아 K5 LPG 차량 이게 딱이에요.
야, 생각해봐라. 너 30살이잖아.
그쵸?
이게 30살이야 얼굴이? 그럼 친구들 주변에서 막 수입차 타기 시작하잖아.
아유, 많이 타죠 요즘에.
그럼 벤틀리 하나 딱 뽑아가지고 카톡 프사 동그란 거기에 벤틀리 마크 B 딱 박아놓고, 그리고 인스타에다가 차 사진 딱 찍어가지고 올려야 되잖아. 그거 딱 밑에 샵 잘 지내보자 샵 벤둥이 귀엽게.
밴드기. 근데 뭐 맞아요. 뭐 제 지인들 뭐 친구들 보면은 뭐 수입차 샀다 이러면서 뭐 카톡에 뭐 사진 찍어 올리고 인스타그램에 사진 찍어 올리고 막 이러는데, 제가 만약 로또 1등이 된다면은 아우 막 앞에서는 야 부럽다 니 차 짱이다 와 나도 수입차 타고 싶다 막 이래주지. 속으로는 아휴 나는 지금 니 차 10대를 살 수도 남을 텐데.
야, 진짜 불편하게 산다. 불편하게 살아. 야, 그러면 너 돈 하나도 안 쓰고 계속 그게 나한테 주는 선물 하나도 안 하고 계속 안고만 있을 거야 그거?
아이 그건 또 아닙니다 여러분. 뭐 내가 뭐 사고 싶은 명품 옷이라든가 명품 뭐 액세서리 뭐 신발 이런 게 있어. 일단 사야지. 사고 백화점에서 산 그 상태로 집에 갖다 놔요. 절대 쇼핑백 뜯지 않고 박스 뜯지 않고 그 상태로 한 방에다가 제가 샀던 명품들 다 몰아놓고 내가 언제 힘들거나 막 지치고 막 쓰러지기 직전까지 있을 때 한 번씩 그 방에 찾아가는 거지. 나의 아가들이 있는 방.
아, 이거 완전 이 새끼 사이코 새끼인데 이거.
<laughs> 그래서 혼자 자기만의 만족.
그때 딱 문 딱 열고 도둑이 칼 들고 들어와가지고 야 가만히 눈 감아.
이 뭔 개소리야!
너 근데 좀 의심스러워.
<laughs> 너 로또 1등 된 거 아니야 지금?
<laughs>
일부러 막 형 밥 사줘 밥 사줘요.
응.
그리고 뭐 식당 가면 뭐 과자 사주세요 막 이러고 식당 가면은 야 종환아 계산 좀 해 하면은 야 형 아씨 녹았네 녹았네. 너 지갑은 내가 본 적이 없어 내가.
3등이라도 돼봤으면 좋겠어요. 뭐 사면 뭐 5천 원도 안 돼.
5,000원이라 댕겨야 되냐. 5,000원치 사면 번호 하나 맞더라. 꿈에서 누가 나와가지고 막 알려줘 번호.
그지?
나 잠도 못 잤잖아 아주.
아, 그날.
그래 하나만 하나도 5,000원도 안 나고 하나도 안 맞냐. 야, 나는 초반에 좀 지를 거야.
응.
벤틀리 하나 딱 사가지고 클럽을 갈 거야. 자 발레 딱 차 멀리 안 세워놔. 클럽 딱 정문 앞에 세워놔. 왜냐 멋있잖아. 딱 내려. 딱 걸어 들어가는 거야 바로. 그럼 막 놀다가 수시로 올라와야 돼.
줄 안 서고.
또. 그럼 막 괜히 삐빅 삐빅 문 열고 뭐 자리 있나 뭐 꺼내고 못 꺼내고. 왜 하는지 알아?
왜요?
시선 느끼려고.
아, <laughs> 그지, 그지, 그지.
앞에 줄 있지, 그 줄. 그럼 사람 싹 쳐다볼 거 아니야. 근데 정면을 봐. 근데 느껴져.
응.
이쪽에 딱 이쪽 다 보여 이게.
<laughs> 그럼 나는 이제 거기 클럽에 줄 서 있는데 이제 형을 보는 거네.
그지? 너 나.
근데 이제 <laughs>
종환아 거기 뭐해 거기서? <laughs> 근데 또 줄 서 있는 사람만 그 시선 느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또 이제 클럽에서 놀다 보면은 또 연락처를 이렇게 물어볼 거 아니야.
응. 아이, 그죠.
그럼 일부러 차에 놓고 오는 거야. 딱 너 여자잖아. 연락처 좀 알려주세요 하면은 저 차에 핸드폰 놓고 왔는데 이제 올라가서 같이 올라갔다 오시죠.
예. 네네. 아, 그럴까요?
딱 가면서 이제 삐빅.
응. 아, 벤틀리 앞에 있고.
그거 안 알려주겠어?
아.
번호 따. 그러고 내려가. 다시 올라와.
네.
핸드폰 놓으러. 그럼 또 놀아.
음.
한번 또 해.
응.
그럼 또 다시 올라와. 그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 20번 정도는 해야 돼.
그리고 또 아. <laughs>
벤틀리가 내 핸드폰 케이스야.
아하. 이렇게. 근데 내가 이렇게 줄 서 있다가 형이 왔다 갔다 하는 거 계속 보면은 줄 서 있는 사람들은 저 발레파킹 기사인가 <laughs> 뭐 자꾸 왔다 갔다 하나.
로또 1등 돼도 얼굴이 가난을 기억한다.
아니 형, 벤틀리를 산다고 하면 취등록세 이것만 해도 돈 1,000만 원이 넘어가요. 아니 1,000만 원이라면은 정말 좋고 정말 멋있는 경차 이거 한 대 살 수 있는 돈인데
정말 좋고 정말 멋있는 그거 하나 더 사면 되잖아.
정말 정말 멋있는. 아니 그뿐만 아니라 벤틀리는 엔진오일 교체 비용만 해도 막 300만 원 막 이렇게 한다고 하고, 그다음에 보험비랑 유지비 이거 어마어마해요.
어마어마한 거 내면 되잖아. 의미 있니? 나 로또 1등 된 사람이야. 어? 뭐 알아요? 로또 1등 됐는데 내가. 야 근데 영상 찍고 있는데 내가 솔직히 오늘 이 셔츠 비싸게 하나 얻어가지고 자랑하려고 이거 입고 왔는데 여기 핸들이 이 마크를 가리네.
그러니까 못 받으셨잖아. 응. 예. 야, 잘못됐네. 한번 들어봐.
야 이렇게 찍으면 좀 어색하지 이렇게. 너 뭐 산다고? <laughs>
아니 형, 눈을 감고 생각을 해봐요. 자, 형이 벤틀리를 사왔어. <laughs> 아, 불편한 거 아니죠?
아유, 제일 편해 지금.
형, 눈을 감고 생각을 해봐요. 형, 벤틀리를 딱 사왔어. 그럼 친구들이 다 보잖아. 와, 벤틀리 사왔니? 우리 상철이 막 벤틀리 어디서 사왔니? 돈 많이 버니?
<laughs> 뭐 북한에서 샀냐?
<laughs> 그러면은 친구들끼리 막 수근수근대고 소문이 돈다니까. 야, 저 새끼 저거 로또 됐다고.
저 새끼라고 해야 되냐 여기서.
아, <laughs> 형 들어봐봐요. 저 새끼 로또 됐다고. 형 그렇게 소문나면은 연락 끊긴 지 막 한 10년 막 이런 애들이 막 다 연락 와. 왜겠어요? 돈 빌려달라고 결과적으로.
그거 뭐 이 벤틀리 사느라고 돈 다 썼다면 되지.
그러면 또 할 말이 없겠네.
야, 요즘 세상은 차가 명함이고 차가 신분이야.
응.
좋은 차를 몰아야지 어디 가서 잘 나가는 사람도 만나고, 응?
응.
내 일도 더 잘 풀리고 더 잘 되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야. 여러분, 이게 현실이에요, 현실. 근데 또 내가 말하고도 분명히 이거 철없어 보인다 뭐 이런 댓글이 달릴 것 같은데 욕, 자, 타세요.
자, 여러분들 이제 시작하시면 됩니다. 예.
타세요. 저는 댓글 안 볼 거예요. 여러분이 무심코 쓴 댓글 하나가, 예, 벼랑 끝으로 사람을 모는 그런 <laughs> 일이 있어요. 예.
예, 뭐 집에 가는 길에 소주 한 병에 깍두기 하나 사갖고 가면 되지.
아니, 그 한강 가려면 몇 원 타야 되냐? <laughs> 자, 나는 우리 진짜 고생 많이 했잖아, 그치?
아, 고생 많이 했죠.
난 로또가 되면은 난 너한테 1억 줄 거야.
아, 진짜요? 근데 형, 저는 로또 1등 되면 형한테도 말 안 할 건데.
<laughs> 너는 도라이야, 내가 보기에는.
<laughs>
이게 사람마다, 예, 추구하는 관점이 틀리듯이, 저희도 이렇게 또 의견이 틀린 건데, 저와 같이 좋은 옷 사고 벤틀리 사고, 그렇게 하신다면 댓글로 1번.
그렇죠. 로또 1등이 돼도 그 누구에게도 알려주지 않고 나 혼자만의 오로지 간직하고 싶고 돈 빌려달라 이런 거 시달리기 싫다 이러신 분들은 K5 댓글로 2번을 적어주십시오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? 저희 윤팀장 대 김팀장 vs 영상 앞으로도 계속 올라가니까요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너도 말해. 좋은 사람과 우리 동네.
행복하게 타세요. 차차차!